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오늘 짧고 굵은 팁 삼십구 탄입니다. 삼십구 탄의 내용을 뭘로 할 거냐면, 음, 제가 제 영상에 몇 번 말했던 프로님이 있습니다. 요즘엔 정말 유명해지셨죠. 어, 우리나라 뭐 구독자나 조회수로 따졌을 때 거의 top class에 있으신. 그래서 그분이 이제 제일 처음에 영상을 올릴 때는 저도 굉장히 좋게 봤어요. 왜냐면 전부 다 팔을 쓰지 말고 몸통만 휘둘러야 정확성이고 몸통으로 해야 뭐 다 한다라고 또 무조건 돌려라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도구를 팔로 들고 있잖아요. 손으로 들고. 그래서 일단 팔로 잘 휘둘러야 골프가 쉬워진다. 그래서 팔을 잘 휘두르고, 그분이 이제 또 항상 등지고 팔을 휘둘러라. 그래서 저도 팔을 잘 휘둘러서 공을 좀 쉽게 쳐야 여러분들의 스트레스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걸 굉장히 좋게 봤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러면 자기가 팔을 잘 휘둘러서 골프가 쉬워지고 좋아지고 하는 그거를 자기가 자, 자기는 팔을 잘 휘두르고 자기는 등지고 뭐 이렇게 휘두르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여러분들이 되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한 몇 년 동안에 올라온 똑같은 소리라는 그 영상을 보고서는 저는 사람을 정말 많이 가르쳐봐서 알아요. 어, 어떤 프로나 어떤 달인들이 하는 소리가 우리 같은 아마추어한테 통할까, 이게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안 할까는 그런 이제 감으로 좀 압니다. 근데 그분이 매일 똑같은 소리를 해도 결국엔 여러분들은 그걸 못해요. 왜냐? 근본적인 이유를 몰라요. 근본적인 개념을 몰라요. 왜냐? 그분은 그냥 무의식적으로 하거든요. 그리고 그 팔을 등지고 하는 스윙이 자기한테 맞아요. 자기한테는 맞지만 여러분들한테는 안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왜냐? 등지고 팔을 휘두르는 거는 왼손잡이 스윙이에요. 왼손잡이. 그리고 그분이 왼손잡이죠. 자기가 왼손잡이라는 얘기를 한 번도 얘기 안 하다가 매일 등지고 팔 휘두르라고 몇 년 뒤에 왼손잡이라고 하죠. 그래서 생각해 보세요. 우리 오른손잡이가 왼손잡이 글 쓰는 방법으로 쓸 수 있습니까? 어, 제가 몇 번 말했던 우리는 가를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근데 왼손잡이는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지만 요렇게 요렇게 쓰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우리랑 글씨 쓰는 방법이 달라요. 그러면 오른손잡이가 왼손 쓰는, 왼손으로 글씨 쓰는 방법 하면은 굉장히 또 연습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등지고 휘둘러라는 것 자체가 왼손잡이 스윙인데, 만약에 그 스윙이 그렇게 좋다라고 하면, 그러면 우리, 우리 오른손잡이, 그리고 일단은 그냥 오른손으로 공을 가격하는 사람한테도 왼손을 쓰는 방법을 좀 알려줘야겠죠. 그래서 저는, 저도 골프를, 어, 제가 예전에 항상 말하는 오른손 기부스하고 왼손을 쓰는 거를 터득하고 알고 난 다음에 제 골프에 한 사, 오 년 계속 꾸준하게 연습하는 건 무조건 왼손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 오 년 동안 계속 왼손을 연습을 하니까 그나마 요즘에는 왼손으로 공을 굉장히 쉽게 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제가 왼손으로
러. 댄서진님 스윙하세요.
어, 오늘 스크린 한 게임 칠 거라서 제가 틀어놨습니다.
댄서진님 멀리건 사용하셨습니다. 댄서진님 스윙하세요.
왼손을 쓸 줄 아니까 얼마나 골프가 쉬워졌냐라니까 저는 이제 그, 그 왼손을 쓰는 방법으로 이제 한 팔 스윙 왼팔 던지라. 오른손은 이렇게 우측으로 던지고 요걸 많이 강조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왼팔을 잘 쓰려면 일단은 왼팔이 이렇게 끌고 나가니 뭐니 오른손이 끌고 나가니 이러면 왼팔을 못 쓰니까 뭐 이렇게 오른손을 먼저 던져야 왼팔을 쓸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어, 제 영상은 그냥 요것만 해라, 요것만 믿고 따라해라 이게 아닙니다. 뭐 이걸 가르쳤는데 이게 안 되면은 같은 개념이지만 다른 방법들을 자꾸 던져드려요. 왜냐면 같은 개념이 같은 한 가지의 방법이 어느 사람한테 통하는데 어느 사람한테 안 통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같은 개념이라도 방법만 좀 바꿔주면은 또 다른 사람한테 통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등지고 휘둘러서 하라는 그 개념이 영상을 몇 년 동안 똑같은 걸 올리시는데 제일 중요한 이거를 안 알려주세요. 그거를 안 알려주면서 어떻게 자기만 믿고 따라하면 다 잘 된다라고 하고, 어, 그분은 또 개인 레슨 하면 한 이 년 기다려야 되거든요. 이 년 동안 내 예약이 다 차가지고 개인 레슨을 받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저 요즘에 개인 레슨 하시는 분이 이제 영상이 올라오던데 그분들은 한 이 년 동안 기다려서 이제 받겠죠. 근데 요 레슨을 하는 거 보면은 레슨하는 게 또 다 올라오거든요. 근데 레슨하는 거 올라오면 무조건 그래서 뭐 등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팔만 휘두르면은 일단은 훅이 나니까 거리는 늘어납니다. 근데 그 등지고 팔만 휘두르라는 그 개념, 제일 중요한 개념을 안 가르쳐주는 데 어떻게 그분들이 늘 실력이 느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자, 그래서 짧고 굵게니까 그냥 그분이 몇 년 동안 똑같은 소리하고 몇, 몇십 개, 몇백 개의 영상, 그리고 요즘에 또 프로들이 이제 등지고 휘둘러라는 소리도 많잖아요. 등지고 휘두른다는 개념, 이것만 하면 됩니다. 진짜 농담 아니에요. 이것만 하면 돼요. 뭐냐면은, 자, 제가 그 전에 삼십, 삼십팔 탄인가 삼십칠 탄인가 시각장애인들이 뭔가 여러분들은 그냥 시서, 시각을 어디에 두고 물체를 찾잖아요. 시각을 어디에 두고 공간감을, 공간감을 생각을 하고 시선이 우선이 됩니다. 근데 시각장애인들은 눈이 안 보이는데도 내가 공간을 인식을 하거나 내가 물체를 잡을 때 저쪽으로 갈 때 되면은 눈이 안 보이는데도 눈동자가 이게 내가 찾으려고 하는 그쪽을 가르치고 있으면은 눈이 안 보입니다. 눈이 안 보이는데도 가르치고 있으면 이 공간 인식을 못해요.
그래서 시각장애인들은 항상 내가 공간을 인식하면은 눈동자를 반대쪽으로 이렇게 둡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둬요. 그래서 그 자토이치 있죠. 자토이치, 일본의 그, 그 맹인검계. 그러면 요렇게 탁 하면은, 요렇게 뭔가 하면은 딱 내가 저 앞에 검, 한, 뭐, 사람을 이제 검술을 이제 대결한다. 그러면 분명히 눈을 감고 있어도 저 앞에 있는 사람을 여러분들은 딱 지켜보겠죠. 근데 느낌이 다 요렇게 돼요. 요런 느낌. 앞에 사람이 있어도 내 시선은 항상 내 여기, 여기 감각으로 사람을 느끼고 여기 감각으로 공간감을 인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감각으로 내 도구를 어떻게 다룰까를 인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은 정면 감각은 시각밖에 없어요. 근데 시각을 배제한 모든 감각은 전부 다 이쪽으로 뒤통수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눈을 감고 가만히 있는데 옆에서 사람이 싹 다가오잖아요. 그러면은 사람이 다가오는 게 싹 느껴집니다. 어디서 다가오는지 느껴져요. 그냥 정말 눈을 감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살금살금 이렇게 다가와도 느껴져요. 그게. 이쪽에서 다가와도 느껴지고 이쪽에서 다가와서 뒤에서 다가와도 느껴집니다. 왜냐? 시각을 안 쓰기 때문에 다른 모든 감각을 다 끌어올려서 여기 있는 주변을 느낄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근데 앞에서 다가오면 못 느껴요. 눈을 감고 여기 있는 사방의 사람이 몰래 다가와도 다 어디서 느꼈는지 느껴지는데 왠지 이게 기 같은 게 확 느껴지거든요. 근데 앞에서 이렇게 다가오면 사람은 못 느껴요. 그만큼 이 눈이 어디를, 눈동자가 어디를 가르치고 있느냐가 시각을 제외한 사람의 모든 감각을 다 떨어뜨려요. 그거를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왜냐? 평생을 눈을 뜨고 살기 때문에. 당연히 눈을 뜨고 눈으로 어디를 바라봐야 그거를 제일 잘 느끼고 내 몸의 모든 감각을 다 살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생활해왔기 때문에 이런 감각을 못 느껴요. 그래서 이걸 왜 얘기하냐면, 왜 그분이 등지고 이렇게 팔만 휘두르고 던지라고 하냐면, 정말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그 등지고 팔만 휘두르라는 이 스윙은 왼손잡이 시각장애인의 스윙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굉장히 뭔가 시각장애인 하면서 그렇게 하면 뭔가 비하하는 것 같죠. 농담 아니에요. 그냥 왼손잡이 시각장애인 스윙이에요. 왜냐?
자, 여러분들이 갑자기 불이 꺼졌다라고 생각해요. 뭔가 이렇게 정전이 됐다. 그럼 불이 꺼졌죠? 그러면은 불이 꺼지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불이 꺼졌으면은 갑자기 어디 이제 스위치를 찾겠죠. 불이 꺼졌나 정전이 있나. 그러면 우리는 대부분의 한 왼손잡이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라니까 우리 오른손잡이의 팔십 퍼센트에 구십 퍼센트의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의 감각으로 이렇게 스위치를 찾기 시작해요. 벽을 만지고 눈을 잘 감고 있습니다. 여기 물체, 오 여기 물체가 있네. 오 여기 테니스공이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눈이 이쪽으로 이렇게 안 찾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안 찾아요. 이렇게 찾아요. 이렇게. 이렇게. 내가 찾고자 하는 곳과 내 시선을 반대로 두고 이렇게 찾아요. 왜냐? 이쪽 감각으로 찾기 때문에. 그래서 스위치를 켜고 딱 켜져. 그러면은 잘 보세요. 골프채로 뭔가 내가 스위치를 딱 켜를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걸로 골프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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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벽이 있네. 아, 왜 이쪽 벽에 스위치가 있었는데 하면서 요렇게 하면서 요렇게 어 이렇게 와서 스위치를 딱 켜겠죠. 이게 골프채라는 도구를 들고 오른손잡이 시각장애인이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있는 거를 다루고 치고 스위치를 켜고 때리고 하는 그런 감각입니다. 그래서 반대쪽은 뭘 것 같아요? 왼손잡이는 이렇게 찾아요. 스위치. 오, 요쪽에 스위치 있네. 아, 여기 있네. 요렇게 있네. 여기 있네. 오, 여기 있네. 오, 여기 있네. 그럼 어떻게 찾겠어요? 이제 골프를 쳐야 돼요. 시각장애인들도 골프 칩니다. 시각장애인들도 라운딩, 미국에서는 시각장애인들 대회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시각장애인을 골프채를 들고 가서 이제 옆에 있는 사람이 이제 어드레스를 이렇게 다 세워줍니다. 그러면 이제 어드레스를 세워주겠죠. 그러면은 시각장애인들은 평생을 물체를 이렇게 찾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공 앞에 이렇게 다 이렇게 앞 세워줬다라고 해도 이 공이 요렇게 이렇게 바라보고 요렇게 찾겠어요? 아닙니다. 이 공을 요렇게 찾아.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여기. 어, 공이 여기 있겠지? 그리고 어떻게 하겠어요? 여기 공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공을 이렇게 휘두르겠죠? 그래서 등지고 팔만 휘두르라는 겁니다. 그분이 왼손잡이기 때문에. 자, 시각장애인이 아까 골프채로 여기 스위치를 이렇게 탁 꺼낸 거예요. 오, 스위치. 이쪽에. 탁, 탁. 그러면 오, 공위치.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공위치를 딱 잡아놨죠? 공이 여기 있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여기서 공을 치려고 공을 쳐야 되는데 몸을 돌린다? 그러면 내가 공이랑 엉뚱한 데로 가는 거예요. 여기로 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겠어요? 공이 여기 있네? 그러면은 등지고 팔을 휘둘러야죠. 저 공이 맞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등지고 그거 하고 싶다. 그러면 왼손잡이 시각장애인.
이렇게 찾아가지고 어, 여기 있겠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서 눈을 감고 저쪽에 있는 걸 느끼고 저쪽으로 팔을 휘두르면 됩니다. 요거를 가르쳐 주고 그렇게 뭐 이것만 하고 프로가 됐어요.
오비. 갱서진님 스윙하세요.
이것만 믿고 따라 하세요. 그런 걸 가르쳐 줘야 되는데 보면은 어쨌든 자 그래서 자 제가 왜 스케일링을 해냐면 그 느낌 그대로 이제 제가 스윙을 할게요. 자, 정전이 됐다. 근데 여러분들은 계속 골프를 해야 돼. 그러면 이제 왼손을 찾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찾죠. 네, 실눈을 살짝 뜨고 갈게요. 그럼 여기 요렇게 있겠죠. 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딱 요, 요, 요쪽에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냥 팔만 휘둘릅니다. 꼭 잘 봤잖아요. 그분은 어릴 때부터 평생 이 훈련을 한 거예요. 왼손잡이 찾는다. 시각장애인 요렇게 여기 감각으로 여기 감각으로 찾아야 돼요. 귀와 눈 사이에 있는 요쪽에 여기에 그 약간의 이제 인간의 그런 이제 원초적인 그런 뭐가 제이의 제삼의 눈 막 이렇게 해서 요쪽 감각이 진짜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가장 발달된 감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감각으로 공을 찾아서 봐서 이 상태로 딱 대고 그냥 등지고 팔만 휘두르면 됩니다. 그럼 얼마나 좋아요. 공 똑바로 날아가죠.
러.
그래서 그분의 스윙을 따라하고 싶다.
갱서진님 스윙하세요.
아니면 요즘에 등지고 팔만 휘두르라. 등을 쥐고 쳐라라고 생각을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프로들의 스윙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시각장애인 왼손잡이가 되면 돼요. 그냥 끝입니다. 이렇게.
러. 갱서진님 스윙하세요.
한 구십사 미터다. 어, 구 번으로 러프는 구 번을 칠게요. 말했죠? 왼손잡이가 왼, 왼, 왼손잡이 시각장애인이 물체를 들고 도구를 들고 아무거나 이렇게 아무 도구를 들고 그냥 스위치를 이렇게 찾는 거. 아, 여기 있겠네? 여기 있겠네? 여기 스위치 켜고. 아, 여기 있는, 여기 있네? 공이 있네? 여기를. 어떤 도구를 들어도, 뭐 여기를 들거나 막대기를 들거나 어떤 도구를 들어도 그냥 여기 찾아가 요것만 빵 때리면 됩니다. 팔로. 그래서 이렇게 공 찾는 게 습관이죠. 그리고 다가가죠? 요렇게. 그러면 요, 요렇게 등을, 걔가 어드레스 때 미리 등을 져야 돼. 그냥 딱 포즈가 딱 비슷하지 않나요? 그 프로, 프로랑 비슷하지 않나요? 어, 요 상태에서 그냥 팔만 휘두르면 요렇게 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마지막 한번 퍼팅도 해볼까요? 요렇게
온그린. 댄서진님 퍼팅하세요. 우측으로 한 클럽 이상 내리막 받습니다.
우측으로 한 클럽 이상 내리막이죠. 그리고 지금 십일 미터를 쳐야 됩니다. 우측으로 한 클럽이면 어떡하겠어요? 이렇게, 아, 공이. 네, 저는 눈 감고 있습니다. 근데 미리 잘 보세요. 미리 저공 위치가 나는 알죠? 그죠? 왜냐? 아까 말한, 어, 시각장애인들이 처음 설 때 이렇게 이제 옆에 있는 보조해주는 사람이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서, 세워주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서 눈앞으로 공을 느끼고 이렇게 바로 때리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내가 공을 어떻게 느끼겠어요? 요렇게 요렇게 느끼겠죠. 요렇게 바꿔가지고. 그럼 이미 나는 등을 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등을 지고 이제 공을 어디로 보내야겠어요? 여기서 오른쪽 뭐냐? 오른쪽 반컵이라 했나? 여기서 오른쪽 여기서 공이 여기로 나가야 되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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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나가야 되네. 그래가지고 공에 딱 서가지고 어 요쪽으로 저쪽 그래가지고 요렇게 치면은 어 지금 컨시드 등지고 칠 수밖에 없어요. 등지고 팔을 휘둘러라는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스윙입니다.
댄서진님 퍼팅하세요. 전 똑바로 오르막 받습니다.
없는 스윙.
트리플 보기.
요거를 가르쳐 주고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자기만 믿고 따라하니 아니면 이것만 하면 싱글하니 프로가 됐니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런 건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왼손잡이가 왼손을 어떻게 쓰는지 왼손 감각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도 안 가르쳐 준 채 매번 무슨 뭐 테니스채에 그립 따라가지고 어디 테니스채 어디 갔어?
이번 홀 파포 삼백오십오 미터입니다. 댄서진님 스윙하세요.
테니스채 그립 따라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하면서 뒷면 요렇게 보면 이런 것만 그러면서 자기는 그때 뭐냐? 사람을 가르치면서 자기가 뭐 티칭 프로가 되면서 자기가 사람을 엄청 잘 가르친다라는 그런 영상도 있던데 잘 가르치면 이런 걸 가르쳐줘야 되거든요. 네, 잘 보세요. 다시 왼손 찾습니다. 이렇게 저 위치. 그 다음 여기로 나가겠죠. 절로 절로. 항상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항상. 항상 여기 감각으로 느껴야 됩니다. 공이나 내가 타겟도 이쪽으로 감각, 여기로 느껴야 돼요. 절대 눈으로 느끼면 안 돼요. 눈으로 공 위치를 정면으로, 눈으로 정면으로 봐도 안 되고, 눈으로 타겟을 이렇게 봐도 안 됩니다. 모든 감각은 전부 다 눈을, 눈을 뽑아서 저쪽으로 버려놓고 여기 감각으로 느끼고, 여기 감각을 느끼고, 여기 감각으로 타겟까지 어떻게 날아가는지도 이쪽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자토 위치 요렇게. 그래서 왼손, 왼손 공격은 요런 식으로 느끼겠고, 오른손 공격은 요렇게 느끼겠죠. 요런 식으로.
이렇게 검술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탁 쳐서 저 공을 졸로 촉 날리면 된다. 검술하는 거랑 비슷해요. 매긴 관계 넣고 어, 얼마나 공을 잘 나가요. 아시겠죠? 그분이 몇 년 동안 똑같은 소리를 해도 여러분들이 그 이렇게 구독자도 많고 조회수도 많으니까 그걸 얼마나 많이 따라하겠어요.
러프. 댄서진님 스윙하세요.
근데 이게 되냐 말이에요. 이런 게 없어. 이런 걸 안 알려주는데 오히려 오른손잡이인 제가 알려주고 있는데 왼손잡이가 본인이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왼손잡이 한 명이 더 있습니다. 한백이. 한백님도 왼손잡이죠. 한백이 이번에 스튜디오 차렸던데 뭐 굉장히 스튜디오 트랙맨도 있고 좋더라고요. 그냥 응원합니다. 근데 한백이 라이브도 제가 가끔씩 들어가요. 영상 잘 찍고 있나? 네. 한백이 라이브도 그냥 오 스크린 잘 치고 있나 싶어가지고 인사는 할 겸 저희 들어가서 합니다. 그래서 채팅방에 있으면은 그냥 한백이한테 인사하면 어 댄서님 형 왔어요 이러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많은 얘기 안 하는데 거기 채팅방을 보면 항상 한백이한테 질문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왜냐? 한백이 자체가 굉장히 피지컬도 이제 작고 뭔가 몸도 마른데 거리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내고 스크린도 우리나라 탑이고 실제 요즘에 필드 나가도 굉장히 잘 치고 있죠. 어, 뭐 그리고 공중파도 나가 있고. 그러니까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그리고 뭔가 좀 특이하잖아요. 한백이 스윙도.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 뭔가 정석적인 프로들의 스윙, 뭐 타이거즈의 스윙, 로리 맥길로의 스윙 따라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뭔가 아마추어, 뭐 한백이도 아직까지는 아마추어니까 어릴 때부터 선수 출신입니다. 근데 단지 그냥 라이센스를 안 땄을 뿐이지, 그냥 한백이한테 누가 어, 어, 라이센스 따기 그냥 필드 나가라. 조금 후원만 해주면 조금만 나가면 그냥 바로 라이센스 딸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공을 잘 치는 친구. 저 필드 한번 같이 나갔었거든요. 예. 뭐 저도 뭐 누가 <laughs> 필드 나가라고 돈 일억 주고 필드 나가면 죽어라 필드 나가죠. 뭐 나갈 수, 뭐 프로테스트 때 도전을 해볼 수도 있지만 그 정도로 공을 잘 치는 이제 친구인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백이 뭐 그분 아까 말한 프로님의 영상을 봐도 굉장히 공을 쉽게 치는 거, 제 영상을 봐도 굉장히 공을 쉽게 치는 거, 그 다음에 한백이를 봐도 굉장히 공을 쉽게 치고 굉장히 거리를 많이 내는 그런 것들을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자꾸 그걸 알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아까 그리고 말한 뭔가 프로 같은 그런 완벽한 스윙이 아닌데도 저렇게 잘 치면은 아, 나도 할 수 있겠구나. 요런 이제 좀 희망도 생기고. 그러면은 그런 개념을 알려줘야 되는데, 한백이 이제 채팅창에도 엄청나게 많이 물어봅니다. 샤프트는 뭐로 써요? 스윙을 어떻게 합니까? 어드레스는 어떻게 해요? 뭐 할 때, 뭐 헤드는 어디로 던져요? 막 그런 걸 하면 한백이도 설명해 주는데, 제일 그게 한백이도 자기가 왼손잡이라는 소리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왼손잡이가 왼손으로 글씨를 쓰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우리는 오른손잡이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한백이도 그렇고 그 프로도 그렇고 제 영상도 저는 왼팔로만 연습을 해서 왼팔이 쓸 수 있어야 제 요즘 영상도 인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왼팔을 자꾸 강조를 많이 하고 왼팔을 제 연습 도구 요것도 지금 shallow 연습 도구라고 여기 이제 커브 그린 요것도 이렇게 이제 shallow를 이렇게 하는 것도 제가 매뉴얼에는 오른손으로 shallow를 하지 말고 왼손으로 shallow를 만들어라 이렇게 할 정도로 저는 오른손잡이인데도 불구하고 왼손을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제가, 제가 요즘 하는 스윙을 굉장히 쉽게 거리를 내는 걸 알고 싶으면은 자꾸 왼손으로 많이 해야 된다라는 걸 자꾸 가르쳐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제 영상 뭐 유료 밴드라든지 아니면 제 요 연습도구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매뉴얼 보내드리고. 그런데 정작 왼손잡이가 왼손의 기술을 안 가르쳐주고 오른손잡이가 마냥 그냥 등지고 팔만 휘두르라고 하니까 그게 되냐 말이죠. 아시겠죠? 그래서 등지고 팔만 휘둘러라. 그냥 여러분들 왼손 시각장애인 골프를 하면 됩니다. 그걸 뭐 비하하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실제 그냥 정말 그 프로님한테 한백이한테 눈 감고 쳐보세요라고 하면 눈 감고 그냥 이렇게 돼서 이렇게 둥칩니다. 시각이 필요 없는 거예요. 시각이. 이미 여기 감각으로 얼마나 어릴 때부터 공을 몇십만 개를 접수했어요. 그러면 눈이 필요 없겠죠. 여기 감각만으로 등지고 이렇게 치니까. 그러니까 시각장애인이랑 다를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골프 프로들은 눈 감고도 친다라고 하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등지고 팔만 휘두르라 그걸 하고 싶으면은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정전이 딱 되는 순간에 그때부터 이제 왼손으로 이렇게 찾기 시작하면 돼요. 그게 습관이 들어야 됩니다. 저도 왼손을 너무 많이 연습을 해서 지금은 정전이 되면 만약에 오른손, 오른쪽에 스위치가 있다고 생각하면 내가 오른손으로 찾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내 기억 속에 왼쪽에 불 켜는 게 있다라고 생각해도 여러분들은 이렇게 돌아서 오른손으로 찾겠죠. 이렇게. 근데 저는 왼손 연습을 하도 많이 해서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손을 찾겠지만 왼손에 있으면 왼손으로 편안하게 이렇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왼손을 많이 연습을 해서 왼손 또한, 그리고 이제 테니스를 하는 이유 자체도 제 채가 양손채라서 한 손 요렇게도 칠 수 있지만 왼손으로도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왼손 감각을 더 기르기 위해서 테니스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등지고 팔만 휘둘러라 그 스윙을 하고 싶으면 왼손 시각장애인 골프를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뭐 어, 다른 영상 이런 거 아무것도 볼 필요 없어요. 눈 감고 왼손으로 그냥 톡 요것만 연습하시면 그분 말, 그분 말처럼 어, 그거 하고도 프로 딸 수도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잘 가르쳐 드렸으니까 음, 그런 영상을 보는 시간을 낭비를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인도어나 스크린장에 가서 눈 감고 왼손을 잡고 이 연습을 훨씬 더 요렇게 요렇게 항상 하시잖아요. 요렇게 항상 하시잖아요. 이 연습 시간에 훨씬 더 투자를 많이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스윙을 하는데 어, 훨씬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르쳐 드렸으니까 이거를 연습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근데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따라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엉뚱하게 오른손잡이가 오른손으로 등지고 오른손으로 휘두른다. 아시겠죠? 이 개념을 가르쳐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잘 만들어 보세요. 새로 딱 대고 그냥 등지고 팔만 휘두르면 됩니다. 그럼